신날 때 쓰는 짤. <laughs> 뭐야 또 이거 또. <laughs> 아, 이걸 또
랑님 이런 게 바로 오타쿠 연성이에요.
아. 멀쩡한 본인한테 이런 옷을 입히는 게 오타쿠 연성인가? 아, 이제 뭔지 알았다. 이제 오타쿠 연성 뭔지 알았어. 아, 이제 알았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공식에서 안 주는 거를 이제 하는 거란 얘기 아닌가. 공식에서 안 주는 거. 어? 나루토가 에네르기파 쏘는 거는 공식에서 안 주니까 그런 거를 그려가지고 오타쿠 연성을 한다는 얘기 그런 거 아닌가? 아, 이제 개념을 확실히 알아. 이 개념 탑재. 아, 와, 오케이, 완료. 귀멸의 칼날을 봤는데 귀멸의 칼날 주인공에다가 이제 메이드복을 입히는 게 오타쿠 연성이란 얘기지? 오케이. 짠 피자타임 하이틴 컨셉 연성. 아, 이 연성이 바로 오타쿠 연성이다. 아, 그런 것이구만. 아. 아니, 근데 연성을 하는데 꼭 남자는 안 돼? 아니, 이게 저기, 야, 이 와중에 잘 그리긴 했네 또 이거. 아, 이거 정말 잘 그렸다. 근데 아니, 근데 왜 본인은 꼭 이렇게 <laughs> 아, <laughs> 진짜. 아, 야, 정말, 아, 아, <laughs> 오케이.
계속 알아가게 되는구만. 혹시 오타쿠 연성은 포기하셨던가요? 아니 이제 어떤 건지 알겠는데? 아이언맨에게 메이드복을 입힌다. 그것이 바로 오타쿠 연성. 완전 이해했지? 아니라고? 사스케에게 메이드복을 입힌다. 오타쿠 연성. 맞긴 한데 뭔가 달라요. 아, 아까 그 팬카페 그 저기 뭐야 볼 때 본인이 약간 그 여성화 됐던 것처럼 사스케를 여성화 시킨다. 오타쿠 연성. 맞잖아. 잘못했다고? <laughs> 뭘 잘못해? 뭘 잘못하는가? 그대들이 뭘 잘못했다고? 저희가 가르쳤다고 하지 마세요, 제발요.
제발 저희가 가르쳤다고 하지 말아주세요.
오늘 팬카페 그 카페 탐방 하면서 본인과 어떤 누구들이 같이 있었지? 바로 탐사단들 그대 아니겠는가? 그대들 아니겠는가? 오늘 본인은 오타쿠 연성에 대해서 깨달았고 그 자리에 그대들이 있었다. 고맙네. 랑님이 마이멜로디 잠옷 입고 토끼 모양 마시멜로 띄운 코코아 마시는 거 보고 싶다는 생각은 저만 할게요. 그러니까 그런 거구만. 그 베지터가 피카츄 잠옷을 입고 분홍분홍 그 핑크빛 방에 침대에 앉아서 코코아를 마시고 있다라는 상상을 하는 게 바로 오타쿠 연성이다. 뭐 아니면 사스케가 피카츄 잠옷을 입고 핑크빛 블링블링한 방에서 코코아를 마시고 있는 상상을 하는 게 오타쿠 연성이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아주 정확하십니다. 에타님께 가서 말씀하십시오. 사스케를 여성화시켜서 메이드복을 입히고 코코아를 마시게 하는 게 오타쿠 연성이다.
<laughs> 개빡쳤잖아. 아니 근데 저렇게 얘기하면 에타양이 뭔가 설명을 좀 더 해주겠지. 아, 이제 그것도 맞긴 한데, 아, 뭐 이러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러이러하고 저러저러한 부분에 있어서 저러저러하기 때문에 아, 그 연성의 어떤 그 폭과 깊이를 조금 더 확장시켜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본인은 내일 오후 2시에 돌아오도록 하겠네. 그대들도 이만 쉬고 우리 또 내일 만나세나.
사실 오타쿠 적폐연성의 오할은 컴링입니다.
컴링은 또 뭐야? 컵링? 컴링은 이제 방송 끝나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네. 오케이.
아, 누구야?
자, 그럼 모두 잘 시간이 됐으니 잠자리에 들게나.